청원군과 통합이 되고 이 충북 지역에 대한 관광 활성화에 큰 계기가 될 것 같아가지고 금년 팔월 달에 제 지사가 개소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 세종충북협력지사가 지난 시월 십사일 충북권 관광 수용태세 개선을 위해 충북도청, 충청북도 관광협회, 청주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앞으로 제 지사에서는 오늘 이 협약식은 힘과 관심, 노력을 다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은 충북 관광산업 점검 및 개선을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참여기관들을 통한 충북 관광 인프라 개선을 위해 추진됐습니다.
오늘의 이번 협약식을 계기로 그 우리 지역의 정확한 관광 수용태세 등을 점검함으로써 우리 지역의 수용태세 또는 앞으로 나아갈 길을 명확히 알고 그 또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충북도에서도 그 우리 충북 관광이 더 한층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적극적으로 그 시책을 발굴하고 그 미비점을 보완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동안 충북 지역의 관광을 본다 그러면은 청주공항을 이용한 이용객들이 굉장히 늘어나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체류형 관광은 좀 미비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대해서 신규 상품도 더 많이 개발을 하고 공사가 가지고 있는 그 국내외 네트워크 역량을 총동원해 가지고 충북 관광이 전국에서도 아주 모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앞으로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청주대 관광경영학과 학생 열두 명으로 구성된 대학생 모니터링 점검단 발대식도 함께 개최됐습니다. 점검단은 도내 주요 관광지를 직접 이용해보고 서비스 상태 등을 점검해 이를 토대로 충북도는 관광 개선 계획 등에 활용할 예정입니다. 충청일보티비 서한솔입니다.